소풍플러스에서 밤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어, 플라시보란 실제로는 아무 효능이나 효과도 없는 설탕 등으로 만든 가짜 약 따위를 말한다. 환자에게 가짜 약을 주면서 효과가 있다고 말하면 마치 실제 약을 먹었을 때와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기도 한다. 연구원들은 인간의 마음이 치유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고 때로는 약, 약보다 더 크게 작용한다는 점을 발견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인류의 유일한 미개척 분야는 우주도 아닌 인간의 마음입니다. 마음은 육체의 병도 고칠 수가 있고 놀라운 능력을 만들어주는 마법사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고 좋은 방향으로 활용한다면 못 이룰 것이 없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도 마법 같은 하루 되세요.
그 태어나 그대 눈을 처음 본 순간부터 오, 난.
네, 로이킴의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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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오셨습니다. 듣기만 해도 정말 사랑에 빠지는 곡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벌써 일주일이 지나서 청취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주하게 됐네요. 아, 요즘 들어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네, 요즘 들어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그 더구나 지금 녹음하는 날짜가 금요일이기 때문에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있잖아요, 주원 씨가.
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laughs> 그, 그, 근데 일요일이 되면은 막상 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겠어요. 왜냐면 다음에 학교 가잖아요. <laughs> 맞죠?
네, 네. 그리고 더구나 지금이 시험 기간이라서 정신없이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네. 시험 기간이죠.
네, 그리고 지수 씨 오늘 졸업사진 찍으셨다고 들었는데.
아, 네. 오늘 저희, 저희 학교가 오늘 졸업사진을 찍었거든요. 아, 근데, 어, 비가 와서 <laughs> 벚꽃이 다 져서 그런데 오늘 졸업사진을 찍긴 찍었습니다. 제, 네, 제 학창시절의 마지막 졸업사진이어서 좀 슬프긴 한데요.
네, 네. 아직 안 나, 아직 안 나왔나요? 사진?
사진이요? 아, 사진은 이제 아직 안 나왔겠죠? 그냥 찍어두기만 했을 것 같아요. 네, 기대만큼 예쁘게 나와야 될 텐데, 맞죠?
어, 이쁘게 나왔겠죠. 그 사진 그 찍어주시는 분들이 찍어주는데.
네. 제가 원래 예쁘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도둑놈 심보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제가 사실 전에 아, 좀 더 예쁘게 나오려고 포털 사이트에 아, 졸업사진 잘 나오는 마음 이렇게까지 검색을 했었습니다.
허허이. <laughs> 많이
아, 근데 실제로는 무용지물이에요. <laughs> 되게 그냥 사진사분들이 아, 이렇게 찍어라 그럼 이렇게 찍는 게 제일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주원 씨도 일 년밖에 안 남았죠, 그럼?
네네. 저는 어, 졸업사진을 좀 <clears throat> 특별하게 찍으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요?
어, 너무 평범하게 말고 뭐 그 페이스북 같은데 올, 아, 얼굴책 <laughs> 얼굴책 같은데 올라오는 거 보면은 막 특별한 학교에서는 막 특별하게 복장도 입고 그렇게 찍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은 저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죠?
네, 네, 네.
그럼 주원 씨는 지난 일주일간 뭐 하고 지내셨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어, 저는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시험 대비 공부도 하고 뭐 남, 남는 시간에 자전거도 타고 뭐 그랬습니다.
네. 음. 아, 자전거, 주원 씨 자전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맞죠?
네네.
네, 봄이라서 되게 아름다울 것 같아요.
네, 봄이라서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아서 더 타기 좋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주원 씨 그 시험 공부를 하셨다고 하는데 사실 뭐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네네. 어, 과목이 수학이라는 과목이 좀 문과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그렇죠. 아, 수학 정말 <laughs> 답이 안 나옵니다. 답이 안 나와요.
네네.
아, 너무 어려워요. 근데 어, 그러고 보니까 저희 둘이 문돌이네요, 문돌이.
문돌이가 뭐예요?
문돌이가 어, 문학? 아니, 아니, 그, 그 어디죠? 문과, 문과, 문과 학생 이렇게 지칭하는.
아, 그 문돌이, 이돌이?
네, 귀엽죠? <laughs> 근데 문돌이에게 정말 수학은 취약 과목이죠, 맞죠?
네네.
음, 수학 정말 싫지만 극복합시다. 아, 아셨죠?
네네. 극복해야죠.
극복.
그리고 다음 주가 장안고등학교 중간고사거든요. 중간고사.
네.
그 서천군의 다른 학교들도 다 이, 이 정도 시즌에 중간고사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시험 보시는 분들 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뿌린 대로 거둔다고 열심히 노력한 학생에겐 좋은 결과 따르겠죠.
네, 좋은 결과가 따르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어, 그런데 주원 씨, 이쯤에서 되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뭐가요?
오늘의 <laughs> 소풍 뉴스 말이에요, 소풍 뉴스.
아, 소풍 뉴스.
네.
뭐, 아, 그 소풍 뉴스 약간 까먹고 있었습니다. 그 준비.
네, <laughs> 어떡해.
아니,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소풍 뉴스 말고 장학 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장학 뉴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혹시 장항 스카이워크를 아시는지요? 장항 스카이워크란 송림 백사장의 울창한 해송과 서해 바다 그리고 또한 자연 생태를 이백오십여 미터의 하늘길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 전망대라고 하는데요. 음, 더욱, 더욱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유월 달까지 공짜로 시-, 시범 운영을 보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이며, 아, 월요일은 휴관을 한다고 하네요. 어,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무엇보다 아, 여기가 되게 경치가 정말 아름답다고 하는데요. 이 소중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네, 네. 두 번째 소식 어, 보내드리기 전에 저도 스카이워크를 갔다, 예, 가, 가봤어요.
아, 가보셨어요? 아, 네.
가봤는데 어, 막 스카이워크 말고도 막 옆에 공원처럼 만들고 그러더라고요.
음.
스카이워크 올라가 봤는데 엄청 높고 밑에가 다 뚫려 있어요.
네.
그 밑, 밑창이.
아, 아, 밑에 가요?
근데 좀 유리로 되어 있으면 좀 안전하기라도 할 것 같은데 좀 그냥 철사로 돼 있어서 뭔가 막 부러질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아, 무서울 것 같은데. 네. 근데 거기, 거기가 송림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가 뭐 바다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바다 밑, 밑창이 뚫려 있는데 그 밑에가 다 바다예요.
어, 아, 근데 예쁘긴 하겠네요.
다. 네, 네.
아, 근데 아, 제가 버스를 <laughs> 기다리다가 어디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물으시곤 하시거든요. 그리고 지역분들 말고 외부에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아, 마치 생태원처럼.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서도 잠, 잠깐 언급한 바와 같이 다음 주 하-, 장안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서천 지역 내 고등학교 일 차 고사가 시행되는데요. 고일 학생들에게는 입학 후 처음 보는 시험이라 많이 떨릴 것 같습니다. 음, 반면에 고삼 학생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험이죠. 어, 모두 다 공부한 만큼 좋은 성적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이, 이번 시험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특히 고삼 학생들 지금은 힘들지만 내년에 펼쳐질 넓은 하늘을 꿈꾸자고요. 자, 어울린 노래를 이적 하늘을 달리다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반짝반짝 작은 별 시간입니다. 청소년이라고 해서 항상 팔팔한 법도 없죠, 맞죠?
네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학업, 진로에 관한 내용 등 어떤 고민이라도 보내주시면 같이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은 비록 작은 존재이지만 먼 훗날 큰 빛을 낼 청소년 여러분, 저희 디제이가, 디제이와 함께라면 더 큰 빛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오늘은 장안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신 삼 학년 구유라 학생의 사연입니다. 사연 신청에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정말 제가 감사했는데요. 어, 오늘의 사연 정말 궁금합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어, 주원 씨가 사연을 정말 맛깔나게 잘 읽으시더라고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어, 지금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번 사연 부탁드릴게요, 주원 씨.
네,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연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교 삼 학년 구유라입니다. 여태껏 라디오에 사연 보내는 걸 듣기만 했지 직접 해보지는 않았는데 실제로 제가 사연을 보내려고 하니 조금은 떨립니다. 우선 저의 고민은 고삼이니만큼 학업이 고민이겠죠? 어, 제 고민은 바로 이거입니다. 저는 목표 대학은 정해놨는데 최저 학력을 맞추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바라던 목표 대학이지만 최저 학력 때문에 걱정이 많습니다. 어떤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유라 학생의 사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유라 양이 신청해주신 넬의 청춘연가 듣고 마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땐 잘 몰랐고 그래서 무모했고 또 그래서 더 아름다웠던 것 같아. 상처를 주고받고.
고민 사연을 듣다 보니 유라 양의 상황이 좀 궁금한데요.
네, 어, 근데 상황을 좀 더 알 수 있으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유라 학생과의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구유라 학생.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저희 라, 아, 그 유라 학생 사연이 지금 라디오에서 소개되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이제 공부하려고 막 자리에 앉았어요.
아, 지금 어디신데요?
아, 지금 집이에요.
아, 집이에요? 아, 저 일단 먼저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그 일삼일팔 라디오는 내 친구의 디제이 최지수?
김주원입니다.
네.
우와. <laughs>
아, 유라 씨 사연 잘 받았는데요. 어, 저희가 유라 학생의 얘기를 좀 더 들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저희와 연결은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전화 연결은 처음이 아니시죠, 저희와?
네. 두 번째예요.
저번에 어떻게 해서 유라 씨와의 연락이 닿았죠?
저번엔 퀴즈 맞추기.
아, 맞다, 맞다.
다짜고짜 스피드 퀴즈.
네, 그럼, 어, 유라 씨의 상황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해, 할게요.
네.
제가 한번 먼저 하겠습니다. 어, 유라 학생의 혹시 목표 대학을 알 수 있을까요, 여기서?
아, 목표 대학은 부산대를 가고 싶어요.
네. 아, 부산대. 어, 거기 세지 않나요?
네, 좀 세죠.
유라 씨 공부 잘하나 봐요. <laughs> 맞죠, 주원 씨?
저는 대학교를 잘 몰라요.
아, 부산대, 어, 좀 국립대라서 아마 셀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다음, 아, 근데 부산대 말고 혹시 또 가고 싶은 대학교는 없나요?
또 가고 싶은 대학교는 울산대학교예요.
네. 아, 울산대요?
네.
다 외곽이네요. 그 해안 쪽.
네.
그러면은 주원 씨가 다음 질문 드릴까요?
어, 그러면 최저학력은 무슨 과목으로 맞출 생각이신가요?
아, 탐구 과목 하, 하나 하고요. 영어 하나요.
아, 영어랑 탐구로 맞추신다고요?
네.
혹시 탐구는 무슨 과목으로 맞추실 생각인지 되게 궁금하네요.
지구과학으로 맞추려고요.
지구가, 근데 저희가, 주원 씨 아까 저희 문과라고, 저희 문돌이어서 좀 공감이 안, 다, 안 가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영어는 영어는 괜- 영어는
영어 잘하세요?
아, 영어는 못하진 않아요.
아, 그냥 좋아, 좋아는 하시죠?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잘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어, 대학교도 정해졌다. 최저 학력 기준 그 과목도 정해졌다. 그러면 꿈에 관련된 어떤 학과를 가고 싶은가 되게 궁금하네요.
아, 저는 조선해양공학과라고 배를 설계하는 그런 학과를 가고 싶어요.
네. 음. 아, 배를 설계하신다고요?
네.
어, 특별한 과, 과인 것 같아요.
네. 아, 아무래도 그 조선 그 배 쪽과 관련돼 있어서 대학교도 그쪽으로 정하셨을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아요.
그럼 혹시 저희 엠씨, 아, 디제이분들에게 어, 하고 싶은 말이나 이런 건 좀 같이 다뤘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어, 별로 딱히 <laughs> 하고 싶은 말은 없고, <laughs> 어, 진행을 매끄럽게 해주셔서,
네. <laughs> 아, 저희가요?
이게?
네.
<laughs> 이게?
아직 제가 초, 초반이라서 저희 전화 연결도 처음 하는 거거든요.
어, 네.
아, 저희한테 그냥 저 별로 할 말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럼 이만 여기서 전화 연결을 마치고 주원 씨와의 대화는 어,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유라 씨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시험 시험 잘 보세요, 시험.
시험 잘 보세요.
네.
네, 전화 연결하고 왔습니다. 어, 근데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최저학력 기준이 뭔가요?
네. 음.
잘 와닿지가 않아서.
아, 최저학력 기준 아직은 고이 학생이라서 잘 <laughs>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저 고삼이니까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대학교를 갈 때 쉽게 말해서 야, 너는 최소 이 정도의 성적은 돼야 우리 학교 올 수 있지 않겠냐? 라고 <laughs> 만든 기준인데요. 좀 괜찮았어요?
네네.
근데 요즘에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대학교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대학교들도 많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유라 학생이 최저학력을 걱정하던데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아까 유라 학생이 무슨 과목으로 맞춘다고 했죠?
영어랑 지구과학이요.
아, 근데 유라 씨가 이과네 같은데 수학은 안 맞추시네요. 어려운가 봐요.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아, 이과니까.
네.
음, 영어는 근데 모든 과목이 그렇듯이 특히 어, 영어랑 국어 같은 경우는 성적이 팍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꾸준히 노력하셔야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영어는 어휘력 싸움이라고도 하죠. 그래가지고 어, 영어에 대한 어휘력을 많이 늘리시고 또한 어, 고난이도 문제 같은 유형들 잘 정리하셔서 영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럼 영어에 대한 어, 공부, 어휘력 그 잘 말씀해 주셨는데.
어휘력. 네, 그리고 어, 유라 학생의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 만약에 모의고사 이렇게 편차가 심할 경우에는 자기가 정말 어, 잘하는 과목을 집중적으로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나중에 어, 최저를 맞추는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저학력이 그렇게 맞추기도 힘들고 그러면은 불안하면 없는 대학교를 찾아보면 되지 않아요?
네. 어, 없는 대학교? 근데, 음, 없는 대학교도 괜찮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최저학력을 반영하는 대학교의 경우는 아무래도 최저학력이 걸려있다 보니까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유리, 유라 학생이 최저학력을 딱 맞춘다. 그러면은 내신으로 좀 더 유리한 조건을 갖게 되는 거고, 최저 반영이 없는 대학교를 가면은 내신이 아마 다른 학생분보다도 좀 더 우월해야겠죠?
아,
아시겠죠?
네네.
근데 요즘에 최저가 많이 완화되고 있는 추세니까 최저를 노리는 건 유라 학생의 큰 이득이 될 것 같네요.
그럼 그 전에 이십팔 일에 있는 일 차 고사 시험이 더욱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그럼 이번 내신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하니까 일단 중, 중간고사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중간고사 내신에 집중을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아무래도 삼 학년이 비중이 제일 크죠? 아, 제일 큰 대학교도 많이 있죠.
네, 네, 이, 삼 학년?
네, 일 학년에 비해 이, 삼 학년 이렇게 비중이 어, 더 큰 학교가 찾아보면 많이 있을 건데요. 특히 대학교에서는 일, 이, 삼 학년 상승을, 내신 상승을 중요시 여긴다고 하네요. 유라 학생도 이번 시험 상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유라 학생을 응원한다는 의미로 얘기해 볼까요?
반짝반짝!
번쩍번쩍 유라별.
유라별!
I remember when we broke up the first time, saying this is it, I've had enough. 'Cause like we hadn't seen each other in a month when you said you.
자, 드디어 이 부 시작합니다. 이 부에서는 다양한 음악들을 소개하는 피엠의 멜로디 시간인데요. 재미있고 다양한 음악들을 소개할 건데 노래는 신청도 받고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은 어떻게? 신청은 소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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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미디어 소풍 점 케이알에 신청곡과 사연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오늘은 시험 공부로 피곤한 여러분들에게 신나는 음악들이 많은 마룬파이브라는 가수의 음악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음, 네. 아, 여기 마룬파이브 멤버를 보니까 전 마룬파이브가 한 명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니, 밴, 밴드잖아요, 밴드.
네, 다섯 명이나 있네. 아, 밴드구나.
아,
아, 저 잘 몰라가지고요.
네네.
그러면은, 어, 마룬파이브의 멤버 총 육 인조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어, 말씀드릴게요. 애덤 리바인, 제임스 발렌타인, 제스 카마이클, 미키 매든, 맷 플라인, 맷 플린이죠. 그 다음 피제이 모턴으로 이루어진 육 인조 미국 팝 록 밴드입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이거 마룬파이브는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출신 고등학교 학교, 고등학교에서 동료들이 뭉쳐서 만든 건데요.
네. 음. 네.
근데 학업으로 인해 해산해였지만 기타 제임스 발렌타인을 영입해서, 어, 마룬파이브를 결성했습니다. 근데 도중에 드럼의 라이언 더시크가 부상 악화로 탈퇴하고 드러머 맥, 맥, 맥플릿을 영입한 거죠.
네. 네.
그래서 현재의 마룬파이브가 된 겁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데뷔를 <laughs> 천구백구십칠 년에 했더라고요.
네.
천구백구십칠 년에 제가 태어났거든요.
저는 구십팔 년.
네.
어,
아, 잠깐만요. 그럼 여기서 마룬파이브가 그러면 열아홉 살이나 된 거네요?
아니죠. 고등학교 고, 뭐지, 졸업하고 바로 했을 수도 있.
데뷔를 이때 했는데요?
그니까요.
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일단 마룬파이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밴드라고 생각합니다.
네, 유명하죠, 그럼.
그 증거로 막 여러 가지 차트 일 위도 하고 수상도 막 받고 아주 많은 편이죠.
네, 이번에 그 로스트 스타라는 영화에서 노래도, 아, 아, 비긴 어게인인가?
아니, 아니죠.
<laughs> 아, 제가 잘못 말했네요.
네. 네, 네, 네.
그, 아, 비긴 어게인이란 영화에서 로스트 스타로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죠.
네. 어,
인지도도 되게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노래를 하나씩 틀어드리도록 하죠.
네.
순서는 초록 사이트 알, 아시죠? 그 포털, 네네.
지식인들이 많은.
네, 그렇죠. 그 좋아요가, 좋아요 수가 가장 많은 순서대로 틀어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 위를 차지한 첫 번째 곡입니다.
네.
바로 예전에 갤럭시 노트 광고에 쓰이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된 노래죠.
네.
뭐 무브, Moves Like Jagger 듣고 오시죠.
Oh, oh, just shoot for the stars.
어, Moves Like Jagger 듣고 오셨습니다. 특유의 휘파람 같은 시작 부분과 쿵짝거리는 비트가 돋보였던 곡인 것 같습니다.
음, 네. Moves Like Jagger, Jagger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그, 어, 노래를 다운받으려고 가면은 항상 일 위, 일 위에 있던 곡이었거든요.
어,
제가 기억을 잘 합니다. 어, 근데 이번 주는 아쉽게도 마룬파이브의 노래 특집이라서 새파란 곡은 다음 주부터 들으실 수 있다고 하네요.
네, 한 분이 새파란 곡을 신청해 주셨는데 미리 양해 말씀드렸고요. 그 새파란 곡은 다음 주 방송에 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어서, 어, 이 위를 차지한 뭘까요? <laughs> 모르시겠죠? Payphone 듣고 오실게요.
I'm at a payphone trying to call home. All of my change I spent on you. Where have the times gone, baby? It's all wrong. Where are the plans we made?
네, 마룬파이브의 Payphone 듣고 오셨습니다.
Payphone 노래에 가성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 좀 다른 노래에 비해 좀 더 돋보였던 것 같은데요. 어, 여기에 누, 누가 부르죠? 그 음색이 정말 특별한?
에, 애덤 리바인.
애덤 리바인, 애덤 리바인의 음색이 정말 특별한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중간에 위즈 칼리파라는 어, 래퍼가 불렀는데 그 랩도 정말 좋았고요.
어, 네, 랩. 네.
그러면 이제 이어가지고 근소한 차이로 아주 그 세 개 차이인가? 하여튼 그걸로 삼 위를 차지한 맵,
I miss the taste of a sweet life. I miss the conversation. I'm searching for a song tonight. I'm changing all of the stations.
<laughs> 마룬파이브의 Maps 듣고 오셨습니다.
Maps는 사실 들으실 때는 되게 밝게 들리실 줄은 몰라도 아, 내용은 사실 <laughs> 굉장히 비극적인 내용의 노래라고 하네요. 뮤직비디오도 비극적이고 충격적인 장면들도 있, 있습니다.
네, Maps의 뮤직비디오에서 막, 어, 좀 잔인한 장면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십구 세라서 어, 시, 네, 십구 세.
네. 아, 십구 세예요? 한번 안 봤는데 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 근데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일 분, 일 분 정도인가 그때는 막 뭐가 퉁 튀어나와가지고 심약자분들은 삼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곡 사 위를 차지한 럭키 스트라이크 듣고 오시죠.
You're such a motivator. Gotta get you away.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You're such an instigator. You wanna play the game.
네, 마룬파이브의 럭키 스트라이크 듣고 오셨습니다. 노래가 템포도 빠르고 멜로디도 반복적이고 그런 느낌이라서 많이 역시 신났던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어, 생각했을 때 럭키 스트라이크는 많은 마룬파이브 노래들 중에서도 거의 최고조로 들썩거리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매력적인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오 위로 선정된 노래는 무엇일까요?
오 위요? 어, 바로 One More Night입니다. One More Night이, 어, 제가 노래를 한번 안 들어봤는데 정말 궁금하네요.
아, 저는, 어, 뭔가 개인적으로는 One More Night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네. 음.
오 위, 오 위이긴 하지만 저는, 저는 One More Night이 제일 신나더라고요.
네. 정말 마룬파이브 곡 중 곡들이 정말 명곡인 곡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오 위를 차지한 One More Night 먼저 듣고 오실게요.
You and I go hard at each other like we're going to war. You
네, One More Night 듣고 왔습니다. 묘하게 중독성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One More Night에 제가 가사를 한번 찾아봤는데 가사를 살펴보면 어긋나버린 연인과 하룻밤 더 있고 싶지만 이성적으로 그럴 수 없다며 참아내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네요. 마룬파이브는 듣는 것과 가사 해석 내용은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들을 때는 그렇게 밝고 신나는데 어, 막 가사를 해석해서 보면은 막 비극적인 것도 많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심오하고 비극적이고 근데 멜로디가 난, 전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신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마룬파이브의 인기곡 다섯 곡을 들으셨습니다. 마룬파이브는 역시 아, 믿고 듣는다는 이야기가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좋아요, 주원씨.
네, 네, 그런 거 저도 마룬 파이브가 뭐 밴드 중에서는 중학교 때부터 처음 알았기 때문에
음. 아, 밴드인지 오늘 알아서 <laughs> 좀 감사하네요.
네, 마룬 파이브는 뭐 세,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도 많고 유명한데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마룬 파이브 특집으로 진행해본 라디오는 내 친구의 이 부 피엠의 멜로디였는데요. 어, 괜찮으신, 관치, 괜찮으셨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 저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다음 주에는 어떤 가수 특집으로 돌아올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매주 금요일 소풍 홈페이지 더블유 더블유 점 미디어 에스 피 케이 에스 피 점 케이알에서 저희의 방송을 청취할 수 있을 수 있는데요. 어, 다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죠.
근데 네, 근데 그 아, 아마 다시 듣기로 하면은 노래가 좀 잘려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가능하면 생방송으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듣기 할 때 노래가 풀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서 인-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소풍 홈페이지 한 번 더 소개해드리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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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이디아이에이에스피 점 케이알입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인사해보도록 하죠. <laughs> 자, 그럼 이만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시, 시작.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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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뿜디 뿜디 뿜 뿜 뿜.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